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 탑 삼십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일월부터 팔월까지 전기차 판매량이 전년 대비 무려 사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팔월 순위는 어떤 패턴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죠? 바로 삼십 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삼십 위, 이십일 위는 외국 브랜드와 틈새 시장의 도전이었습니다. 공동 삼십이 위 폭스바겐 아이디 파이브, 제네시스 지브이육십 각 구십일 대 판매되었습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 전기차인 아이디 파이브는 외형이 세련됨에도 불구하고 국내선 아직 약한 입지를 보였습니다. 이십팔 위 비엠더블유 아이포가 백일 대, 이십칠 위 지브이칠십 전동형, 이십육 위 미니 일렉트릭, 이십오 위 기아 이브이나인이 백십이 대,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로 삼 열까지 제공하면서 레저 가족 수요를 겨냥한 전략이 엿보입니다. 이십사 위는 비와이디의 실 모델로 백삼십육 대가 판매됐습니다. 중국 비와이디의 국내 전략 모델이죠. 팔십이 킬로와트 배터리 기준으로 사백 킬로미터 대 주행거리를 제시하며 경쟁력 확보를 시도했습니다. 이십삼 위 포르쉐 타이칸, 이십이 위 기아 피비브이 모델인 피브이파이브가 백육십일 대. 이 차는 다목적 활용 가능한 실내 구조가 특징이죠. 이십일 위 포르쉐 마칸 일렉트릭 백육십칠 대. 삼십 위부터 구간까지는 niche 모델 또는 수입 고급 브랜드들이 주로 포진해 있습니다. 하지만 판매 대수는 상대적으로 낮고 브랜드 인지도나 충전 인프라, 애프터 서비스 등이 영향을 준 듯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십 위부터 십일 위까지의 중형급 보급형 전기차의 반등 구간입니다. 공동 십구 위 BYD 아토쓰리와 현대 아이오닉 식스가 각 이백삼십 대 판매되었습니다. 아토쓰리는 비와이디의 첫 에스유브이급 모델로 코나 일렉트릭급과 경쟁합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투입됨에도 판매 격차는 크지 않았습니다. 십칠 위 폴스타포가 차지했네요. 십육 위는 케이지모빌리티의 토레스 이브이엑스입니다. 십사 위는 아우디 큐식스 이트론 이백구십 대, 십오 위는 큐포 이트론 사백사십 대입니다. 십삼 위 캐스퍼 일렉트릭 사백오십육 대. 캐스퍼 일렉트릭은 소형, 귀여운 디자인, 도심 주행에 적합한 배터리 구성으로 높은 실용성 확보했습니다. 십이 위 현대코나 일렉트릭 오백사십 대, 십일 위 기아 봉고 이브이 구백이십육 대. 이제부터는 보급형 전기차와 중형급 모델들이 가성비와 실용성을 앞세워 선전한 모습입니다.
십 위는 현대 아이오닉 나인으로 천이백구십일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아이오닉 나인은 대형 에스유브이 전기차 시장을 겨냥한 전략 모델로 고급 이미지와 실용성을 어느 정도 겸비했다고 하죠. 구 위는 기아 이브이식스 천팔십 대가 팔렸습니다. 팔 위는 케이지모빌리티 무쏘 EV 천사십 대가 팔렸습니다. 국내 첫 전기 픽업트럭으로 적재 공간과 실용성을 무기로 흥미로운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칠 위는 기아 이브이포 모델입니다. 준형 세단 형태로 준중형급 전기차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몰고 왔습니다. 오 위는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천이백구십일 대가 판매되어 상위권에 랭크되었습니다. 모델 쓰리는 오티에이 업데이트, 단순한 디자인, 효율성 등이 소비자 선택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사 위는 현대 포터투 일렉트릭입니다. 상용차 쪽에서 기대 이상의 실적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제 탑쓰리 구간은 브랜드 이미지, 운용 효율, 충전 네트워크 등이 더 강하게 작용하는 구간이죠. 삼 위는 시장 지배력의 대전환이죠. 더 뉴 아이오닉 파이브가 천육백사십 대 판매됐습니다. 배터리 용량 강화, 디자인 유지 전략이 제대로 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이 위 기아 이브이쓰리가 차지했습니다. 무려 이천삼백십칠 대가 판매되었네요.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출시 직후부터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성비, 주행거리, 경쟁력에서 월등한 점수를 차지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바로 테슬라 모델 Y가 차지했습니다. 무려 육천육백팔십삼 대가 판매되었습니다. 압도적 점유율로 팔월 전기차 시장을 장악해버렸습니다. 국내 전체 전기차 판매의 상당 부분을 이끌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기아 브랜드의 전기차 판매를 모두 합쳐도 Y의 한 달 판매량을 넘기지 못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내용으로 벤츠, 비엠더블유 등의 전통 고급 브랜드 전기차는 순위권에 거의 보이지 않았고, 반대로 BYD 아토3, 무쏘 EV 등 중국계 또는 새 진출 브랜드가 상위권에 진입한 것이 눈에 띕니다. 이는 주행거리, 가성비, 유지비용 등이 더 중요한 선택 요소로 작용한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전기차 판매량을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계속 발전할까요? 판매량도 계속 늘어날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